자, 이번 영상은 열풍기 사용 방법 및 라운드 처리입니다. 우선 오래된 콘센트 하나를 준비하였습니다. 이 콘센트의 라운드 4, 4, 4 방향이 모두 라운드로 되어 있고 시트지를 사용하여 라운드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 콘센트 입구 사이즈 케이스의 크기보다 좀 더 크게 시트지를 재단을 하신 후 이렇게 손으로 최대한 평평하게 잡아서 눌러 붙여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최대한 장갑 낀 손으로 밀착하여 최대한 눌러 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눌러 주시고 최대한 누르신 후 한쪽 라운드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열풍기를 저단으로 한번 키신 후 한번 이런 식으로 열처리를 한번 해봅니다. 필름이 시트지가 녹아서 이런 식으로 눌러 붙게 되면은 최대한 당겨서 이런 식으로 눌러 붙여 봅니다. 코너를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펴주듯이 이런 식으로 눌러 붙여 내리시면 됩니다. 우선 하시고 한번 하시고 한 번 더 처리를 해주십니다. 넘어가를 기준으로 좀 더 펴주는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넘겨봅니다. 이런 식으로 이쪽도 한 번 더, 이쪽도 한 번 더 라운드 처리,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당겨 붙여주시고 하시고 다음 이쪽 방향도 우선 코너 부분을 최대한 당겨서 이런 식으로 내려주십니다. 내려주시고 옆면도 한 번 더 처리를 해주시고 최대한 펴서 당겨 붙여주시고 이 부분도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내려 붙여주시고 최대한 다른 코너도 한번 이런 식으로 코너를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내려 최대한 당겨서 내려주시고, 한 번 더 살짝 식은 다음에 필름이 굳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라운드 처리를 한 번 더 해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두 번 정도 해주시는 게 쉬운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이런 식으로 라운드 처리, 그리고 이런 식으로 면은 눌러주시고, 또 마지막 남은 방향 라운드 처리 최대한 눌러서 당겨주시고, 최대한 당겨주시고, 한 번 더 라운드 처리, 그래서 당겨서 펴주시고, 이런 식으로 당겨서 펴주시고, 다음은 구겨진 부분을 다시 한번 좀 더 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열풍기 사용은 천천히 하는 게 좋습니다. 빨리 하다 보면 필름이 찢어지거나 늘어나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가능하면 천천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겨졌을 경우 좀 더 열풍기를 한번 더 가해서 한 번 더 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안쪽 부분 면 따기, 우선 이런 식으로 라운드 처지, 우선 홈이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고, 이 부분 또 기초적인 방법으로 이렇게 한번 해주시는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라인 잡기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고, 다음 요 구멍이 있는 부분에서 칼로 따보겠습니다. 그리고 손으로 한번 표시를 해주시고, 이렇게 살짝 치는 거는 제가 제대로 누르지 않았기 때문에 열풍기를 가해서 열을 가해서 좀 더 기포가 뜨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최대한 누르신 다음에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코너 따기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눌러주시고, 또 반대편 방향으로, 반대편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코너를 라운드를 딸 수 있습니다. 보통 한 번 더 확실히 라인을 잡으셔야 칼질이 이쁘게 나오기 때문에, 라운드 모양이 이쁘게 나오기 때문에 확실히 필름을 눌러 붙인 다음에 칼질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칼에 이물질이 묻었을 경우 칼날을 한번, 칼이 아주 잘 드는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한번 가시고, 이런 식으로 두 번 가시고, 칼이 각도는 한 45도 방향이 좋은데 제가 조금 안쪽으로 더 있기 때문에 약간 파먹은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뒷부분 불필요한 부분의 제거. 이렇게 좀 더 운 부분이 있으면은 열풍기를 사용하여 한 번 더 대주시기 바랍니다. 좀 그 부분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열풍기를 사용하시고 확실히 필름 자체가 시트지가 조금 굳은 상태에서 칼질을 하시는 게 따기가 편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따시고 면을 기준으로 살짝 쳐주시고 살짝 띄우셔서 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이런 식으로 칼진 경우는 살짝 띄셔서 한 번 더 칼질 해주시고 조금 이 부분 또 한 번 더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하시고 제거. 이 부분 또 밑으로 눌러붙어서 이렇게 칼질이 잘 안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한번 띄셔가지고 라인을 잡으시고 칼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시고 한번 열풍기를 대셔서 구겨진 부분을 한번 더 살짝 펴주시면 됩니다. 구겨지는 부분을 이런 식으로 살짝 또 눌러주시고 최대한 많이 되지 않는 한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살짝 살짝 대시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열풍기 사용과 원형 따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콘센트 안전 덮개를 열풍기를 사용해 한번 필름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를 적당히 자르신 후 이런 식으로 눌러주십니다. 정사각형 모양으로 최대한 눌러주신 후 장갑 낀 손으로 최대한 이런 식으로 눌러주신 후 열풍기를 사용합니다. 열풍기를 사용하여 최대한 이런 식으로 펴주십니다. 늘어난 부분이 찌그러진 부분이 있을 경우 살짝 더 눌러서 한번 살짝 당기셔서 펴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최대한 펴주시고 최대한 바깥쪽으로 넘겨주시고 최대한 또 한번 열풍기를 사용하여 반복적으로 이런 식으로 넘겨주시고, 열풍기는 몇 번 사용해 보셔야 숙달되실 사항이라 몇 번 자주 사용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넘겨주시고, 열풍기를 사용하면 응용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숙달되시면은 나중에 자동차나 이런 곡면이라든가 라운드 면처리 등 여러 파트에 활용이 되는 스킬이기 때문에 숙달되시는 게 좋으리라 예상됩니다. 생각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시는 덮개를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열풍기로 한번 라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라운드 이런 식으로 각을 잡아 보겠습니다. 이 각 부분이 정확히 살짝 코너가 져 있고 일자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히 따셔야 살짝 비지가 않습니다. 여기 일자 모양이면 좋은데 살짝 일자가 아닙니다. 따라서 최대한 눌러서 보시고 그냥 시간 관계상 저는 그냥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칼끝으로 눌러서 열풍기를 사용하거나 그런 식으로 한번 보시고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신 후 칼끝으로 이렇게 따줍니다. 살짝 빌 것 같기도 한데 전 시간 관계상 빨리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하시는 게 필름 작업에서는 필수적이며 항상 한번 자르고 나면은 실수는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시간됐습니다. 이 부분이 살짝 비긴 하는데 확실히 좀 더 누른 다음에 표시를 해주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콘센트 및 콘센트 안전덮개의 시트지 작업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런 정도는 기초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많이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칼질하는 방식과 칼 쓰는 방법과 라운드 처리 방법은 많이 한번 연습이 필요한 부분입니다.